안녕하세요 여러분. 압도적 강의력 와이비엠 전국실전 일 위 강사 파워토익 박혜원 토익 문제 풀어보자로 오랜만에 어, 컴백하였지만 어, 영상의 후질구남은 도저히 음, 이걸 내가 전뽀돌이한테 뒤에 배경 바꾸라 그러겠다.
미친 관리력 전보람 강사입니다. 음, 네. 아,
너무 파워토익이다.
응,
그래서 이제 어, 그, 그런 거야.
음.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한 달 만에 거의 컴백했나? 두 달 됐나?
거의 두 달 된 것 같아요.
음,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어, 여러분.
응, 음,
또 이제 여기 채널은 또 그래도 박혜원 전보람을 그래도 강의를 그래도 뭐 심심풀이라도 봐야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봐주다 보니까 또 박혜원 전보람의 편이 많겠지만 박혜원은 또 수강생이 너무 많은지라 어, 다양한 니즈가 있고 또 중간중간 어, 여러 가지 찬사와 좋은 내용도 있지만 또 이렇게 그런 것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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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도 또 좋아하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수많은 수강생들을 배출하기 있기 때문에 그런 뭐 그런 거 위주로 또 생각이 나서 어제 얘기했지.
음. 그럼요. 음, 음, 음,
요즘 전보람하고 새벽 한 시 반까지 통화하면서 떠들고 있거든.
음,
그래서 유튜브 너무 지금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찍자. 어, 근데 그 사이에 어, 박혜원이는 어, 와이비엠에서
음,
새롭게 어, 좋은 문제를 대거 수록하고 이전 버전에서 많이 개선한 문제들이 대거 수록된 와이비엠 실전 토익 천재 일 탄 일명 보라색 껍데기 and 연두색 꼭대기 껍데기 껍데기 어, 그거 무료 인강 천재가 오픈이 됐어요.
음, 음. 아, 네. 네. 응, 응, 음,
그래서 이제 무료 인강이에요.
음,
책만 사면 들을 수가 있어.
네.
전체 문제 풀이하진 않지만 박혜원의 강의가 뭐 실강 인강 다르다는 말은 있지.
음,
엄청 달라요.
음,
실강은 정말 화를 많이 내요.
음,
그래서 비호감의 끝판왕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어, 실강에서는 또 공부를 시키는 면학 분위기를 굉장히 중시 여겨요.
음,
그래서 되게 화도 잘 내고 혼도 내고 하지만 막 너무 비호감적인 화만 내진 않아요.
음, 음,
그리고 인강에서는 화가 안 나.
음.
카메라가 돌아가니까 카메라 보고 화내면 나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죠.
어, 그래서 인강에서는 좀 약간 웃긴 이미지로도 갈 수 있는데 그 인강 하여튼 이미지와 컨셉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실이 중요한 거라서 굉장히 강의를 신경 써서 무료지만 유료 같은 그것이 박혜원 토익을 검색하거나 와이비엠 실전 토익 천재 개정판을 검색하면 나올 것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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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보람이 언니는 데뷔 특강을 찍었어.
음,
근데 이제 그 데뷔 특강을 찍었는데 음, 데뷔 특강이 이제 십일월 십일 데뷔 특강을 찍었거든.
음, 음,
근데 십일월 십일 데뷔 특강을 찍으면은 그 데뷔 특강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에 와이비엠 사이트가 좀 늦게 올려주면서 이제 원성이 자자할 때가 있어.
네, 네, 음,
왜냐면 약 올려 지금 시험이 끝났는데 다음날 올리면 뭐하자 대비 특강인데 이럴 수 있거든요.
음. 응. 응.
근데 이제 그게 어, 자사 룰일 수도 있는데요.
음.
업로드 할 때 와이비엠 인강이라고 하는 거를 어디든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쳐보세요.
음. 음.
그럼 와이비엠 인강에 들어갈 수가 있어.
음.
거기서 무료 강의 부분을 클릭하면 시월 이십팔일서부터 시월 이십팔일서부터 전보들 언니가 촬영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대비 특강 아주 핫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니 많이들 봐주세요.
음. 대비 특강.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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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제 풀이한다.
네.
토익은 실전이야. 토익 문제 풀어보자. 출처, 나헌터. 이거는 이제 그 어떤 어, 이름이 아니에요.
음. 음. 나 혼자 끝내는 토익.
나 혼자 끝내는 토익의 줄임말이고요.
네.
출판사는 넥서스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와이비엠 강사죠.
네.
이것은 곧 배신을 하였는가 배신을 때렸는가 아니야.
음.
이 넥서스의 저서 이 책 저서 나 혼자 끝내는 토익 십이 회분 파트 오, 육 어, 그거 저자가 박혜원하고 전보람 공저입니다.
음. 음. 네.
그런데 반응이 안 좋았어.
음.
어렵대.
음.
그래서 나 혼자 안 끝나서 몇 문제 뽑아준 됐지?
음. <laughs> 네.
푼다!
음.
자,
음. 어.
일단 풀어봐야 되는 거 알지? 스탑하고 여러분.
그죠. 스탑하고 풀어보세요.
풀어보세요.
자. 어.
이마에 써있지?
응.
나 뉴요커, 나 고수, 나 학자, 나 번뇌.
응. 응. 응.
나번내 씨가 얘기하는 문제풀이입니다.
응. 응. 응.
마음만은 구백구십 나번내 씨.
응.
오클라호마 파이낸스.
응.
아이엔씨는 이제 약자 같은 건데 이게 붙으면 기업이나 회사 특한 의미가 있어.
응. 응. 응.
Monthly meeting이라는 건 월간 회의가 아니겠어?
응. 응.
그리고 투자자들을 위한 회의야.
응. 응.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까지가 주어라고 볼 수가 있고 investors are이 아닌 이유는 investors는 어, 정확한 주어가 아니고 이제 대상으로 들어가는 전치사 뒤 목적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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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주어는 오클라호마 파이낸스 저 머리가 완전 큰 저 회사가 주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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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먼슬리, 어, 그것도, 어, 어.
그래서 그 아니지, 그 회사의 monthly meeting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미팅이 이번 주 화요일에 미팅한다는 얘기거든.
응, 응,
음, 화요일 내로 미팅한다.
응,
뭐, 화요일 이내에 미팅한다.
응,
시, 화요일을 통해서 미팅, 음, 구리, 구리, 구리.
어, 어, 어,
화요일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 요일 앞에 on인 거 들어봤죠?
오늘, 응, 응.
On Monday. A!
음. 그러다 이제 틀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잘못 나왔다.
네. 음,
구리다. 응, 구린 거다.
응,
내가 아니라 이 문제는 참으로 문제 있는 걸로 이렇게 된다.
응.
근데 이 문제는 사실 다 읽는 거 자체가 굉장히 오바스럽네요.
그렇죠.
음, 솔직히 말하면 제가 또 직설적인 스타일이긴 하죠.
음, 음,
그래서 욕을 먹어. 그런데 너무 오바스러워요.
음, 음,
왜 그렇게 땀, 피땀 눈물 다 넣는 거예요?
음.
문제 하나 풀면서. 파트 파이브에 그렇게 영혼을 갈아서 넣으면 어떡해요?
음.
파트 육, 칠은 언제 읽으시려고 실제 시험장 가면.
음.
전보도는 답 on으로 안 했지.
네. For.
왜 for로 했는지 얘기해봐.
앞에 be scheduled 하고 짝될 수 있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 짝이라는 말 좀 그만해.
네. 왜요?
그게 왜 그게 짝인지를 설명할 줄 알아야지. 왜 짝인데?
네. Be scheduled에서 뒤에 어떤 날짜나 요일이 오면 for가 오거든요.
이유가 뭐야?
이유요?
응?
이유, 뭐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그럼 그냥 외우란 얘기야?
어, 외워야죠, 이거는.
자, 정답 for인 거 확인했고요.
네. 네.
원래요.
네.
전치사 말이에요.
음,
Prepositions라고 하는 전치사 있잖아요.
음,
우리가 다들 한국인이잖아.
음,
한국인으로서 정말 번뇌가 장난 아닌 게 전치사예요.
음, 음, 음,
별뜻 없이 막 들이, 들이받쳐서 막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근데 전치사에 여러 종류가 있다. 막 in, on, at, to, from, through, within, without 막 이렇게 써.
음, 음, 음,
근데 전치사 문제들은 어, 박혜원이 꼴에 얘기를 해보잖아.
음, 음, 음,
확률적으로 팔십 퍼센트는 그냥 외워야 돼요.
음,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빈칸 앞뒤 문맥을 봐야 되기도 해요.
음, 그죠. 음,
근데 열 문제 중에 여덟 문제는 외운다는 건 바로 이런 경우예요.
음,
누가 해석을 하겠어요?
음, 음,
물론 이것만 나온 게 아니라 주변에 말이 있다고 쳐봐요.
음,
자, 두 개 넣어볼게요.
음,
이래도 for이 이뻐요? 구리구리 하잖아.
음,
솔직하게. depend 뒤에 마력에 홀린 것 같지.
음, 음,
on 이렇게. scheduled는요.
네.
명사 동사를 혼용합니다.
그죠.
근데 be scheduled로 뭐 얘가 뭐 나왔어.
음, 음,
그건 필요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능수동태 구조할 때가 아니에요.
음,
얘가 진짜 좋아하는 건 한국말로 했을 때 빈칸 뒤에 있는 날짜로, 이 시기로 일정이 잡혀져 있다 해서 로가 얘 매뉴얼에는 for이고요.
음, 음,
그리고 그 로라는 거 말고 이러한 행위를 하기를 하기를 일정을 잡아놨다.
음,
그러면 be scheduled to 더하기 동사 원형인데 그냥 to 이러면 부작용이 토할 때까지 와.
음. To 동사원형. 음. 전치사 줄 수 있으니까.
토할 때까지 와.
음,
얘가 동사 원형 앞에 붙는 머리 to인지 전치사 to인지 모르면 토할 때까지 부작용이에요.
네. 음,
Be scheduled for 명사, be scheduled to 동사 원형.
음. 동사원형.
이거를 안 외워놓고서 나 안 풀려 안 풀려 안 풀리려고 작정한 듯한 이런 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알아두시기 바래요.
네. 음, 음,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제는 be scheduled for로 바로 가셔야 된다라는 걸 정리하세요.
네. 음, 네. 그죠. 네.
그러면 on이 정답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빈칸 뒤에 this는 필요 없었어요.
음,
그냥 on Tuesday 하는 게 좀 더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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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화요일에가 좋아요. On this Tuesday가 틀렸다기보다 on Tuesday를 요일을 바로 앞에 붙이는 게 좋고요. 그리고 빈칸 앞에 scheduled를 무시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그렇죠.
그거는. 그럼 빈칸 뒤에 Tuesday 그대로 두고 빈칸 앞에 depend로 바꿨으면 그러면 또 바꿀 거예요.
음, 음,
depend 보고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는 시각에서 앞머리에 동사 파생 전치사는 들러붙는 게 뭐라 말할 수가 없죠.
음, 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Stop하고 풀어보세요. 풀었다.
음.
풀었다. 응, 풀었어.
음, 동사 문제인 것 같죠, 선생님?
네.
Has, had, was, has been 막 이러는 거 보니까.
네.
네.
근데요.
네.
음, 저는요.
음, 예.
현재 완료 시제를 좋아해요.
음, 음.
현재 완료 시제를 왜 좋아하냐면 have 피피거든요.
네. 아, 네.
그냥 좋아요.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음, have 피피 잘 나오죠, 현재 완료.
네네, 네. 그래서, 네, 음, 그래서, 어, has reviewed가 일단 땡기고요.
예. 네.
근데 D도 has인데요.
어,
C의 was도 땡기는 이유가 저는 있어요.
예, 예,
왜 그러냐면 빈칸 밑에 typos가 뭔지 모, 모, 모르겠고요.
어,
By the time 뒤에 he 보이죠?
어,
He 뒤에 submitted가 ed 붙었잖아요.
예, 예, 예,
ed 붙으면 과거 시제잖아요. 그, 그 과거니까 그대로 과거로 뺏긴 거거든요.
어, 어머,
그럼 C거든요. 이런 걸 이제 혹성 탈출이라 그래.
그죠.
엉투더 망이 될 수 있어.
응, 응,
이 문제의 정답은 A도 C도 D도 아니긴 해.
음, 그러죠.
근데 문제를 이렇게 풀면 안 돼.
음,
이 문제에 걸리는 시간은 이 초 정도가 소요가 돼요.
네,
전보들 설명해봐.
네, 네.
나번네 씨한테 설명해 빨리.
이 문제는 동사 막 수일치, 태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라 이거, 어?
박번네한테.
아이고, 선생님 답을 바로 해버렸네요.
어차피 설명할 거잖아.
네.
설명을 해보세요. 그러면.
저기 두 번째 줄에 있는 by the time. By the time을 딱짝 볼 수 있나 그 문제예요.
내 말을 이어가 주세요.
네. By the time은 우리가 접속사입니다. 예, 뜻으로 하면 그냥 뭐뭐 할 때쯤 뭐 저 그 정도에 되는 접속사인데요. By the time이 나올 때는 딱 동사의 어떤 시제가 정해져 있어요. By the time 뒤에 동사 보이시죠, 여러분? Submitted. 과거 시제. By the time의 동사가 이렇게 과거 시제가 나오면 앞에는 꼭 우리가 had 피피로 일치를 그 짝을 맞춰 주셔야 돼요. 음.
Had 피피는 뭔 시제인데요?
네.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하죠. 굳이 얘기하면. 네.
By the time은 여러분 어 by니까 전치사 아니야?
네.
The time이면 명사 아니야?
음.
전명구 전명구 말로 시끄럽고 예.
음.
죽을 때까지 접속사야.
네.
근데 접속사 뭐 하는지 알지? 난리를 치면서 주어 동사 바라라 끌어대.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by the time이 시제의 뾰로롱이야.
음.
시제 뾰로롱인데 얘는 일반적인 원어민들도 통용적으로 쓰는 시제보다 좀 더 얄딱구리미가 있다 그럴까요?
음. 음.
그래서 두 문장을 끄는데 두 문장 중에 한 문장이 되게 땅끝 해남 땅끝 과거 대과거라는 시제거나 나머지 한 절이 미래가 아닌 이 얄딱구리미가 있는 미래 완료 뭐 이런 걸 되게 잘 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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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래 완료는 미래 아니야?
음.
will 더하기 동사 원형 아니야?
음.
그거는 일반 미래고요. will 더하기 have 더하기 피피라는 시제가 아, by the time이 되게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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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by the time은 또 과거에서 좀 더 과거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그냥 ed 말고요.
had 피피. 네. 음.
had가 머리를 텅 쓴 거를 두 문장 중에 하나 쓰는 게 좋아하는데 미래 완료는 여러 가지 뭐 상황이 있겠지만 가장 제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럴 거야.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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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할 거야. 우리 다음 주 일요일 날 회의할 거야.
음.
이게 아니고 우리가 다음 주 일요일쯤 되면 회의가 끝날 때겠죠?
쯤 되면 음.
약간 이런 이런 뉘앙스가 있어서 뾰로롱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때쯤엔 이렇게 있겠지?
음, 음,
이런 뉘앙스는 때쯤에가 필요하고 그 때쯤에 자체가 by the time이에요.
음,
그래서 미래 완료에 진짜 열라 좋아해.
음,
근데 어, 과거 완료는 왜 좋아하냐면 과거의 느낌의 smell을 풍겼을 때 접속사 by the time은 뭐뭐 때쯤에라고만 해석하지 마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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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뭐 할 때쯤에는, 뭐뭐 했을 때는 이미 라고 해서 한 발 늦은 느낌을 좀 주시면 돼요.
어, 이미 그랬을 텐데. 음, 그랬을 거다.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집에 치맥 먹으러 갔었지.
음, 음,
내가 불이 나게 뛰어가서 집에 치맥 먹으러 집에 도착을 했을 때쯤에는 치킨 뼈밖에 안 남았었지.
음, 음, 음.
그러면 가족들이 초토화한 게 한 단계 더 전 일이에요.
어, 그죠.
내가 집에 뻑뻑뻑 도착했을 때보다.
음, 음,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과거로 아, 나 이런 느낌이 필요해요.
음, 음.
그래서 과거 완료와 미래 완료를 되게 좋아해요.
네,
다시 위에 문제로 가보죠.
네.
위에 문제로 가봤을 때 일단 이 문제는 솔직히 말하면 빈칸 뒤에 report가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be 피피 골자에 필터링이 되는 씨디는 이미 망했다고 보면 돼요.
음, 음. 그죠. 수동태는, 음, 음,
수동태는 목적어 못 먹거든. 근데 A하고 B가 남은 거잖아.
음,
근데 A가 됐고 B가 돼야 되는 이유는 여기 지금 submitted가 진짜 단서는 맞아요.
음. 네.
by the time이 갖고 놓은 나머지 한 문장이 제출했었는데 아, 나 제출했을 때쯤에 이미 이게 조금 약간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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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고로 빈칸 밑, 빈칸 밑에 줄에 typos는 오타 같은 거예요.
음, 음,
오타 같은 거를 갖다가 자기가 제출했을 때쯤에는 아, 나 오타 있는 거를 인제 검토했네?
음, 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발 늦었다는 느낌을 주면서 얘가 B가 정답이 되잖아요. 근데 A의 has reviewed를 정답으로 할 거면 by the time보다는 since가 나.
음, 음,
Since 알지? 뭐뭐 이래로. 그래서 과거에 일을 시작했던 이래로 계속 일어났다.
음, 음,
이게 낫다고. 그래서 그러면 야, 이 강사야, will 더하기 have 피피가 나오면 어떻게 구별하냐?
음, 음, 음.
구별할 수 있어. 왜냐면 나머지 한 문장이 submits로 나와.
어, 네.
응.
현재 시제로.
미래 완료로 갈 거면 나머지 한 문장이 과거로 때려 죽여도 안 나오지.
음, 음,
그러면은 적어도 현재로 갈걸?
음,
그러니까 나머지 한 문장을 거울처럼 삼아서 혹시나 같이 나오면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마지막 문제니까 풀어보세요.
네. 음,
빈칸 뒤에 right.
음,
제가 공부를 좀 해서요.
음,
오른쪽보다는 권리 같고요.
음, 음,
명사로 쓰여서 the 뒤에 음, 권리입니다.
음,
모리스 컨설팅은 회사 이름인 것 같고요. 고유명사요. 모리스 컨설팅에서는 right를 빈칸하고 있다.
음,
어, 어떤 right인지 수식하면서 to부정사가 후치 수식한 형용사적 용법인 것 같고요.
음, 음,
put off는 어, put off는 그 미, 미, 미루다라고 검색하니까 나오더군요.
음, 어,
미루고 further deliveries 는 추가 여러 주문 배송 이런 거 배송 이런 거 좀 미룰 수 있다.
어, 어,
뭐 할 때까지? 어, 부사절 접속사 until절 나온 거고요. until절에 나온에서 어, the customer has made all outstanding payments.
음,
여기서 outstanding은 훌륭한 게 아니고요.
음, 음.
어, 미납, 아직 내지 않은 네네네 payments 지불 금액 이거를 이 사람이 다 잔금을 치르고 어, make payments가 되면 돈을 내는 거니까요.
돈 안 낸 거. 음, 음, 음,
그래서 그 미납금을 다 낼 때까지는 어, 배송을 그냥 뭐 땅 파서 장사하냐 뭘 믿고 어, 그래서 그것을 보내지 않고 좀 미뤄도 되는 권리를 허가한다 C고요.
네. 음, 음, 음.
Refer는 어 글쎄요. 참조하단지 언급하단지 어디 보내단지 잘 모르겠고요.
음.
Retain이 간직하다 유지하다로 나오더군요.
음. 음.
그래서 권리를 유지하고 있다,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A로 갈 거고요.
음. 음.
사실 D는 정말 구린 것 같고요. 왜냐하면 reserve는 예약하는 거거든요.
음. 음.
Reserve a room, reserve a seat, reserve a hotel room.
음.
이게 맞기 때문에요. 예약을 할 수가 없어요, 권리는.
음.
그래서 저는 retain으로 가볼게요.
어. 바로 틀리게 되죠.
저기요.
네.
Collocation 같은 겁니다.
음.
연어.
연어예요. 음.
연어는 저희가 진짜 많이 강조하죠.
음.
전뽀돌이랑 박혜원이가 너무 많이 강조하는데요.
음.
참 토익은 웃긴 시험인가?
음.
연어 그러면 몇 개 외우면 그게 다 맞춰지는 아니요.
음.
다 맞출 수 없고요. 파트 칠, 육에서는 연어로만 해결 안 되는 엄청난 파생성이 있고 파트 오에도 또 문법 문제도 섞여서 나오잖아요.
음. 그럼요. 음. 네.
어휘 문제도 나오고.
음.
근데 연어는 일상이에요.
음.
그거는 토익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음.
어휘의 아주 찰진 찰거머리 같은 연결이에요.
음.
답이에요. Reserve가.
Reserve.
뽀쌤.
네.
Reserve the right는 유명하잖아.
음. 네.
무슨 뜻이야?
권리를 보유하고 있다, 갖고 있다.
원래 reserve가 보유하다의 뜻도 있어?
어, 있어요.
그러면 allow하고 refer는 어떤 거로 많이 나와, 토익에?
음. Allow요?
응, 어, 어떤 식으로 많이 나와?
어, 뭐 구조로 따지면 allow 목적어 to 동사원형.
응. to부정사 좋아하구나?
어, 그렇죠. 또는 뭐 allow for 그러면 뭔가를 고려하거나 참작하거나 해서 전치사 for랑도 잘 나오고요.
전부들이 아는 것이 많다 보니 자꾸 저렇게 많은 걸 풍요롭게 빼요.
네. 음. 네.
Allow는 목적어를 먹기도 하고 떼기도 해요.
네. 그렇죠.
근데 목적어 끌 때는 일단 허가받는 애를 넣어요.
어.
그리고 걔한테 뭘 허가해줬는지 행위가 이렇게 지저분하고 얄딱구리하게 한 번씩 붙습니다.
네.
To 더하기 동사 원형.
음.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허가하다의 allow로 많이 쓰는 거고요.
네.
Allow는 진짜 무서운 게 뭘 고려하거나 참작하다의 뜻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럴 때는 depend on처럼 allow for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Allow for. 음.
그리고 allow는 이런 걸 좀 감안하다의 뜻도 있어요.
음.
타동사 할 때. 그래서 allow at least one hour 이러면은 이게 한 시간 정도는 감안해 주셔야 돼.
음.
고객님 이 정도 걸릴 수 있어.
음. 네.
이런 말도 해요.
처리되려면 한 시간 정도 생각하세요. 뭐 이럴 때.
근데 됐고 right 랑은 아니야.
음.
이렇게 돼버리는 거고요. Refer는 어떻게 많이 나올까?
Refer는 뭐 얘도 자타가 다 되죠.
맞아.
네. 네.
뜻도 뭐, 뭐 있지. 대충 무슨 뜻이 있어?
네. 뭘 참고한다는 뜻도 있고 누군가를 소개한다라는 뜻도 있고. 그쵸. 음, 맞아요.
지금 줄이 안 보일까봐 건너뛸게요.
네. 음.
이렇게. 자, refer는 자타동사를 혼용하고요.
네.
어, 뭔가 뭐 소개하듯이 알선하다의 느낌도 있고, 뭐 언급하다, 뭐 어느 측면에 참조, 추천 막 헷갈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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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하다 보다. 음.
근데 refer to가 거의 depend on 같은 어떤 전설이지.
음. 음. 네.
참조하다 할 때.
음.
근데 refer to는 자타동사 혼용해서 refer A to B도 되고요.
음.
Refer to A, A를 B 라고 as B라고 뭐 이렇게까지도 하기도 하는데 어, 개뿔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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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답입니다. Retain은 어떤 의미에서 쓰는 거야? 뭐야?
뭔가를 간직하는 거죠. 버리지 않고 계속 갖고 있다.
그래서 right를 간직하다라고 말은 좀 잘 안 써요.
음, 음. 네.
권한은 보유하고 있다, 권리를 가지다, 그러니까 권리를 행사하다적인 느낌이 좀 더 맞는 거고요.
음. 음. 네. 네.
retain 같은 경우에 이거 사본 버리지 마.
음. 그죠. 환불하시려면 영수증 갖고 계셔야 돼요. 뭐 이럴 때.
음, 이거 영수증 버리지 마.
음.
약간 이런 거 있죠. 뭔가 증빙이 될 수 있을 만한 거거나 레코드, 기록용으로 갖고 있을 만한 걸 유지하다.
음. 음. 음.
그리고 사람 명사도 쓸 수 있어요.
음. 사람도 나올 수 있어요.
우리 지금 기존에 직원들이 이탈하고 많이 빠지면 우리 회사가 누가 일하냐, 귀신 일하냐?
네. 음. 음. 음.
우리 직원 이탈 안 되게끔 잘 보유하고 있어야 돼.
음.
우리가 요럴 때도 써요.
그죠. 음.
근데 right랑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reserved right는 정말 전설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어, 하나 더 선생님.
잠깐만요.
네.
어디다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네.
retain에다가요?
권리를 보유하다. 아니요, reserve요. 이 right하고.
네, 네, 네.
네. 권리를 보유하는 거죠. 권리를 행사한다고 막 우리 그럴 때.
네.
네.
혹시 E로 시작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불러줘 보세요.
네. Exercise your right.
네.
그러면 네.
잘, 그러니까 연어를 외워놓으면 이렇게 둘이서 대본이 없이 얘기하는데도 이거로 하는 거야?
음. 네.
맞대잖아요.
음, 음.
진짜 이게 어휘의 힘은 외우지 않고선 보이잖아.
음. 네.
엑서사이즈 아침에 조깅하고 운동하고 이러고 있잖아.
어, 어.
혼자 그거밖에 안 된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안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엑서사이즈 나오면 진짜 많이 틀리겠다.
음.
응.
그죠.
이런 게 간지지.
예. 권리를 행사하세요.
외워놔야 되는 건 멋있잖아.
뭐 이럴 때. 음.
외워두면. 자, 오늘 배운 것은 우리가 미니 강의처럼 해드렸고요.
네. 네.
간단하게 정리해.
음.
자, be scheduled 뒤에는 일단 어,
두 가지가 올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날짜나 요일 같은 명사가 올 때는 for 아니면 to 동사원형.
어, 또 뭐 있어? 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had, 이거 뭐 by the time 나왔거든?
By the time.
이때 좋아하는 시제 두 개 뭐 뭐 있어?
네. By the time이 좋아하는 시제는 will have 피피의 미래 완료랑 had 피피의 과거 완료. 네.
그러면은 미래 완료가 일 때는 나머지 한 문장이 동사 뭐야?
현재 시제.
그러면 과거 완료가 정답되면 나머지 하나는?
어, 지금처럼 submit처럼 과거 시제. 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right 나왔잖아.
네. 네.
right 권한을 보유하다 이게 하면 뭐야, 두 개 중에?
음. Reserve the right.
그리고 아까 보기 중에 있었는데 이 refer은 보통 어떻게 나와?
예. 음.
뭘 붙여?
Refer to.
음.
음. 아니면 뭐 refer A to B 이렇게도 나오고 refer to A as B. 네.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하면 걔한테 이거 하라 to 하라고 허락한 거잖아. 근데 그거 말고 고려하다 참작하다 이러면 뭐 붙잖아.
허락하는 거고. 네.
depend on 처럼.
Allow for.
어 그러면 allow for.
네.
카피본이나 약간 receipt 같은 이런 영수증이나 기록물 같은 증빙용 자료 아니면 이탈이 없을 만한 직원 따위를 뭐 보유하고 계속 유지하다 이러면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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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ain.
그러면 retain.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외워놓으셔야만 풀 수 있는 문제 있어요.
네. Retain a copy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외울 때는 어려운데 외워놓으면 쉬워.
음, 음. 그럼요. 음.
외울 때가 열받는데 외워놓으면 참 쉬워.
네.
이 문제로는 풀릴 수 있잖아. 적어도 이 문제가 토익에 나오면 반드시 복투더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